안녕하세요. 운동과 건강에 대한 정확하고 신뢰할 수 있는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헬스장 린생입니다. 매달리기 운동은 단순해 보이지만 우리 몸에 매우 긍정적인 다양한 효과를 제공합니다. 이 운동은 특히 현대인들에게 흔한 문제인 자세 불균형과 관련된 여러 건강 문제를 예방하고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매달리기 운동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주요 이점 중 하나는 척추의 건강을 개선하는 것입니다. 중력의 반대 방향으로 몸이 늘어나면서 척추 사이의 압력이 줄어들고 이는 척추 디스크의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 과정에서 통증이 완화되고 척추 주변 근육의 긴장도 풀리게 됩니다. 또한 매달리기는 신체의 유연성과 균형 감각을 향상시킵니다. 근육의 긴장이 줄어들면서 신체의 자연스러운 유연성이 회복되고 이는 일상생활에서의 움직임을 더욱 원활하게 만들어줍니다. 특히 매달리기 운동은 어깨와 등 근육의 유연성을 향상시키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이러한 근육의 유연성은 어깨와 목 주변의 통증을 완화하고 장기적으로는 자세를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혈액순환의 개선도 매달리기 운동의 중요한 이점 중 하나입니다. 매달린 상태에서 신체의 하부로 몰렸던 혈액이 심장으로 다시 펌프되면서 전반적인 혈액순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는 신체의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피로 회복에도 도움이 됩니다. 또한 뇌로의 산소 공급이 증가하면서 집중력 향상과 두뇌 활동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이러한 매달리기 운동의 이점을 최대화하기 위해서는 올바른 방법으로 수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첫 번째로 철봉이나 매달리기 기구를 사용할 때는 손이 미끄러지지 않도록 안전을 확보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처음 매달리기 운동을 시작할 때는 몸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단시간부터 시작해 점차 시간을 늘려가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로 매달리기 후에는 충분한 스트레칭을 통해 몸을 이완시켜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매달리기 운동을 할 때 몇 가지 주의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특히 허리나 목에 문제가 있는 경우, 고혈압이나 심혈관 질환을 앓고 있는 경우에는 전문가와 상담 후 운동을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매달리기 운동 중 불편함이나 통증을 느낀다면 즉시 중단하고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무리하게 운동을 계속하는 것은 오히려 부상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자신의 몸 상태를 잘 파악하고 그에 맞는 운동 강도와 시간을 조절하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의 몸이 다르고 각자의 건강 상태와 운동 능력이 다르기 때문에 일률적인 운동 방법이나 시간을 적용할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개인의 몸 상태와 운동 경험을 충분히 고려하여 매달리기 운동을 시작하고 점차적으로 운동량을 조절해 나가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또한 매달리기 운동을 일상에 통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시적으로 운동을 실시하는 것이 아니라 꾸준히 실천하여 생활 속에서 자연스러운 습관으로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운동을 재미있게 느낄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매달리기 운동을 하는 동안 음악을 듣거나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 운동하는 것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방법은 운동을 더욱 즐겁게 만들고 꾸준히 실천할 수 있는 동기를 부여합니다. 마지막으로 매달리기 운동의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영양 섭취에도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균형 잡힌 식단을 통해 충분한 영양소를 섭취하는 것은 운동 효과를 높이고 신체의 회복을 돕는 데 필수적입니다. 특히 단백질 섭취는 근육 성장과 회복에 중요하므로 매달리기 운동을 하는 동안 충분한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결론적으로 매달리기 운동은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을 제공할 수 있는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운동 방법입니다. 그러나 올바른 자세와 적절한 운동량, 그리고 균형 잡힌 식단을 통해 이러한 이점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몸을 잘 이해하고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며 꾸준히 운동을 실천한다면 매달리기 운동을 통해 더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